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감사. 여러분 감사한 일에 대해서 좀 한 주 동안 생각해 보셨나요? 생각해 보셨죠? 저도 몇 가지만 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희는 양쪽 부모님이 나이가 이제 80이 다 넘으셨어요. 저희 아버님과 또 장모님, 장인어른 해서 80이 넘으셨는데 지금 상황이 코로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감기 하나 걸리시지 않고 건강하게 1년을 잘 보내셨어요. 부모님들의 건강을 생각하니까 그냥 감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또 어떤 감사가 있냐면, 우리가 코로나 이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주의를 하고 또 우리가 위생 관리도 하고 했는데, 사실 뭐 흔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닐 수 있지만 우리 교회 내에 혹시나 한 명이라도 확진자가 나왔다면 저희들 교회를 폐쇄해야 되고 예배를 현장에서 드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을 텐데, 뭐 흔치 않은 일이지만 그래도 저희들 그런 일 생기지 않아서 너무나 또 감사하게 또 생각을 했습니다. 또 더불어서 이 교회가 코로나 상황 속에서 여러 손길로 도와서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지내왔던 것, 이런 것들 다 하나님 앞에 그런 감사를 좀 하게 됐고요. 그리고 믿음이 많이 흔들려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등한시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겼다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고 이 작은 교회 가운데 속해 있는 우리 지체들이 믿음에 굳게 서서 잘 견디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오고 계시다는 것, 이것 또한 참으로 감사한 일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교지가 우리가 연결이 돼 있는데 교회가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져도 이 선교지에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과 물질로 후원하고 있다라는 것, 그 열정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 이것 또한 굉장히 감사를 하게 됐습니다. 또 뭐 저희 개인적인 일이지만 자녀들이 건강하게 또 성실히 공부를 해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에 감사를 하게 됩니다. 뭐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찾아보면 감사할 일이 참으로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튜 헨리라는 영국의 목사이면서 성경학자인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는 수학의 더하기가 같아서 어떤 일을 당해도 감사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더해진다. 감사하면 플러스로 복을 받게 된다. 반대로 원망과 불평은 수학의 빼기와 같아서 있는 것까지 빼앗기고 없어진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자꾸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 사소한 일이라도 지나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매튜 헨리라는 이 목사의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이분이 평소에 이렇게 다니던 골목길에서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 강도를 만나서 얻어맞고 옷이 찢기고 가지고 있던 지갑 여러 가지 물건들을 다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피투성이가 돼서 간신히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이 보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근데 그 가족들을 진정시키고 자기 서재로 갔다고 해요. 자기 서재로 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회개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회개 기도. 어떤 회개 기도냐면 내가 10여 년 넘게 이 골목길을 계속 다니면서 안전하게 이렇게 집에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을 그냥 무시하고 감사하지 않고 그냥 지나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것을 마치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집에 돌아오는 걸 당연하게 내가 여긴 거에 대해서 내 이 무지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런 저의 무지함 가운데 이제부터는 그 골목길을 지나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때마다 감사하는 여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회개 기도를 했대요. 그리고 나서 세 가지 감사 기도를 바로 드렸다고 합니다. 어떤 감사 기도냐면 그동안 한 번도 15년 넘게 그 길을 다니며 그동안 한 번도 오늘과 같은 이런 일이 없었던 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모든 걸 다 뺏겼잖아요. 지갑도 빼앗기고 뭐 상처도 나고 그랬지만 내 목숨 빼앗기지 않은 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감사는 이렇게 사람들을 해치는 그런 도둑이 아닌 나는 사람들에게 천국으로 그 사람들을 인도하는 목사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런 속에서 이 수학과 같은 더하기 축복이라는 더하기 감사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는가, 우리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되게 해주시면 감사해요. 그죠? 이것을 거래와 같은 감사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거래 같은 감사. 내가 예를 들어서 300만 원의 월급을 받다가 올해 400만 원의 월급으로 올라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거를 거래 같은 감사예요. 잘 되게 해주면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더 좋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알아보다가 그만 실직됐어요. 감사할 수 있을까요? 네, 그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자원하는 감사가 진짜 감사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거래하는 감사가 좋은 감사는 아니라는 거죠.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근본적인 얘기를 먼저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할 이유, 예수님께 감사할 이유가 뭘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우선 내가 이 땅에 있게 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께 그냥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되는 거예요. 또 그뿐이 아니라 우리 아까 찬양도 했지만 선하신 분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선하신 분이라 우리를 붙들어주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세요. 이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런 인격적인 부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 인간을 향해 있어요. 그죠? 사람들을 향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분이고 또 영원한 나라로 우리를 부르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사실 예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어디에 들어오냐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십니다. 자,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예요. 왜 들어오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십자가 길로 들어서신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발걸음, 그 순종을 주님께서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가 되는 겁니다. 순전히 우리를 위한 발걸음이었고 교회를 위한 그런 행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장면에서 보면 마치 왕의 행차를 연상케 해요. 사람들이 막 옷까지 깔고 나뭇잎도 깔고 막 왕이 마치 지나가는 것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왕이 지나가는 것처럼 하고 환호하면서 왕을 그렇게 배웅하고 환송하는 그런 모습을 연상케 됩니다. 근데 실상은 십자가의 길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거고, 이것은 아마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소망하게끔 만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가져봤습니다. 성경은요, 예수님 자체만으로 삶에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한 구절 성경을 좀 읽어드릴게요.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골로새서 2장 6, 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계속 그분 안에서 사십시오. 그분 안에 깊이 뿌리를 박고 그분을 기초로 여러분의 인생을 건설하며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가 넘치는 생활을 하십시오. 자, 우리 삶의 근간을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해서 우리 인생을 건설하는데 날마다 그 건설되어지는 우리 인생 가운데 감사가 넘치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 자체만으로 그 안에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감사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3장입니다. 출애굽기 23장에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지켜라라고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키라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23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매년 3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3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세 가지 절기가 있어요. 하나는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우리가 알다시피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들을 하나님이 때가 되어 그들을 다 구원해 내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기억하라는 거야. 그래서 그를 감사를 드리는데 한 일주일간의 시간들 속에서 계속해서 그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맥추절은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중에 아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는 농사를 짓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때 누가 땀 흘리고 누가 수고를 해요? 우리가 하잖아요. 우리가 하는데도 하나님께 그걸 절기를 지켜서 감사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수장절이에요. 이건 저장하는 거예요. 곡식을 우리가 거두어서 마치 우리가 월급을 받으면 통장에 또는 적금을 들고 이렇게 투자를 하듯이 우리가 그 저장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기의 특징을 보면 자원해서 드리는 감사제 성격의 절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수고하고 우리가 땀 흘리지만 그렇게 거두어 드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데 이 당시에는 1년에 3번 정도 아주 뭐 표현이 그렇지만 거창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자원해서 드리는 감사제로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3번으로 나눴지만 평소에 이것을 항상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축복해 주시는 것을 의지하면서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두어 드리는 것들에 대해서 열매에 대해서 하나님께 항상 드려라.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좋은 걸 드려라. 첫 번째 걸 드려라. 뭐 이런 구체적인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이것을 그대로 다 지키진 않아요. 왜냐하면 신약 시대에 와서 약간은 변형된 그런 감사에 대한 감사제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신약 시대에 와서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감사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범사. 1년에 몇 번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거창하게 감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는 매일매일 삶 속에서 감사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장미꽃도 감사할 수 있지만 장미꽃 뭣도 감사해야 돼요? 가시도 감사해야 돼요. 장미꽃을 감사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장미꽃 가시도 감사할 수 있는 거는 천국 백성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에요. 우리 천국 백성의 감사는 그런 거예요. 내가 찔려도, 내가 힘들고 어려운 고통 가운데 있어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감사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유익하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고통이 나에게 주는 유익 있어요. 이 코로나의 어려운 팬데믹 상황에 어려움이 나에게 주는 유익이 있어요. 내 육체적인 질병의 고통이 나에게 주는 유익이 있어요. 내 우리 가족의 마음의 아픈 상처가 주는 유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장미꽃만 항상 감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지만 거래 같은 감사, 좋은 것만 주시면 감사하는 거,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죠. 항상 그런 기도만 드리는 거예요. 감사할 게 별로 없네. 나에게 이루어진 일이 없거든요. 아니죠. 내가 이렇게 호흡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거죠. 그죠? 어떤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 그걸 통해 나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끝으로 제가 이 본문에서 우리가 더 좋은 감사를 찾을 수 있었어요. 더 좋은 감사가 뭘까? 더 좋은 감사. 천국 백성의 감사라고 제가 제목을 졌는데 이 더 좋은 감사가 바로 우리 천국 백성들이 해야 될 감사가 아닌가, 또 표현해야 될 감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4절에서 5절, 우리 본문 말씀 4절에서 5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보여지는 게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 말씀을 이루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말씀대로 그대로 나귀 새끼를 타야 하고 겸손하기 때문에 그걸 명령해서 제자들한테 나귀를 얻어와라 하는 거예요. 말씀이 그대로 실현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 더 좋은 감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그 가르침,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더 좋은 감사예요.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이루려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 그것이 더 좋은 감사가 되는 겁니다. 명령을 지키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내가 순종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주신 가르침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걸 거역하면서 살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지키지 않고 불순종하면서 살아요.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순종하면서 우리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말씀을 이루려 하고 있잖아요. 이게 더 좋은 감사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왜냐하면 예수님 믿기 이전과 이후의 사람이 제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걸 알아요. 분명히 알아요.
저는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었거든. 지금은 말씀을 지키려는, 이루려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가 더 좋은 감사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8, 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8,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지금 환호성이에요. 환호성. 뭐냐면 한마디로 나귀를 타고 가는 예수님 옆에서 노래하는 거예요. 지금. 더 좋은 감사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찬양하는 것이 더 좋은 감사예요. 저 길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예수님을 찬양하라고 하면 찬양합니까? 이 자리에 앉은 여러분한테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하면 우리는 찬양해요. 이 찬양하는 것이 더 좋은 감사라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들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지금 찬양합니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고 노래하는 거예요. 그 노래는 어떤 뜻이 담겼냐면 높이는 거예요. 주님 높임 받아 주십시오. 왜? 주님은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춤추면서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 높으신 이름을 우리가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찬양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단어들이 너무나 많아요. 구원, 용서, 자비, 은혜, 긍휼, 양자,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 영원한 나라, 천국 백성 삼으신 것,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께 우리가 그분을 기뻐하고 노래로 높여드리는 것, 이게 더 좋은 감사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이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찬양을 불러보십시오. 기쁜 일이 생겼을 때 찬양을 불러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회복되고 우리의 영혼이 위로가 되고 우리의 영혼이 기뻐 뛰는지 모릅니다. 누가 주중에 찬양을 듣습니까? 여러분 직장 가운데 같이 생활하는 동료들이 찬양을 듣습니까? 아니죠. 여러분이 찬양을 듣는 거예요. 믿는 우리가 찬양을 듣고 그 찬양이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곡을 쓰는 오세광 목사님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laughs> 매일 찬양에 젖어 사시는 거, 이게 사실은 더 좋은 감사예요. 그 찬양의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많이 듣고 찬양을 많이 부르고 그러면서 지내는 거예요. 이것이 더 좋은 감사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 2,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 3절. 본문 2, 3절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그 나귀는 비록 동물이지만 보내졌고 주님이 쓰시는 그런 일이 됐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감사는 뭔지 아십니까? 쓰임받는 것이 더 좋은 감사예요. 주가 쓰시겠다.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 여기 서 있는 저를 주님이 쓰시겠다. 이게 더 좋은 감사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지는 것, 내가 쓰임받는 것, 이것이 더 좋은 감사예요. 내가 감히 만왕이신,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 되신 그 하나님, 그 예수님께 쓰임받는다? 여러분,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우리가 인정하지 않아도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인 되시는 거예요. 이 모든 이 우주의 주인 되시는 거예요. 내가 인정하지 않아도. 그런 분께 내가 쓰임을 받는다? 여러분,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어느 좋은 기업에 가서, 회사에 가서 나 좀 써주세요 해보세요. 내가 학위도 받고 자격증도 많아요 하고 그 앞에 가서 여러분 졸라보세요. 생때 써보세요. 써주실까요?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주님 앞에서는 학위, 자격증 이거 필요 없어요. 나 정말 나약해요. 나 정말 방황하던 그런 영혼이었는데 나를 써주신다? 여러분, 이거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나를 사용해 주신다는 거, 그 하나님이 내가 뭐라고 하루에 수백 번도 고민하고 믿음 지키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있는데 나를 써주신다? 내가 쓰겠다. 주님은 우리한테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세 가지가 우리가 다른 감사도 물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언급했고 표현했지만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더 좋은 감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이루려는 것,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더 좋은 감사예요. 그리고 나를 쓰시겠다는 그 쓰임받는 것이 더 좋은 감사라는 거죠. 여러분, 천국 백성은 이것 때문에 감사해야 해요. 우리는 이것 때문에 진짜 감사해야 돼요. 말씀을 내가 순종하려는 것 때문에 감사해야 되고, 내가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감사해야 되고, 나를 지금 쓰시겠다는 것 때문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감사를 표현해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내가 더 좋은 감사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그래 순종하는 거구나. 내가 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거구나. 그래, 내가 사용되어지도록 내가 쓰임받고 있으니 내가 더 정결하게 되어야겠다. 좋은 도구로 하나님께 내어드려야겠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좋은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